회피형 남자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다시 재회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떨어져 있을 때는 남보다 못한데 같이 있을 때는 한없이 다정한 그런 부분 때문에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분명 이 남자랑 오래가지 못할 것 같고 끝이 좋지 못할 거라는 거를 알고는 있지만 감정은 쉽게 정리가 안 되는 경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회피형 남자와 재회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재회 후 어떻게 내가 관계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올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내 남자친구는 근데 회피형이 맞을까요? 먼저 내 남자친구가 정말 회피형인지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사실 상대가 회피형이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오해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내 남자친구가 회피형인지 아닌지에 대한 걸 체크할 수 있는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볼 테니까 놓치지 않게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어 주세요. 회피형 남자를 참교육하려면 가장 먼저 그들의 심리를 파악해야 해요. 마치 사냥을 하기 전 사냥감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요. 가장 먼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나의 관점부터 바꿔야 되는데요. 가장 핵심은 회피형 남자는 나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들은 이기적인 사람이라기보다는 불쌍한 사람에 가까워요. 되게 측은한 사람들인 거죠. 그들 스스로도 그렇게 행동하고 싶지 않지만 어렸을 때부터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자라왔을 확률이 99%거든요. 앞으로 잘하겠다고 말을 하면서 행동은 잠수를 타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고서 아, 그 말이 거짓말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하는 것처럼 그들의 행동을 보고서도 아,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구나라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봐야 돼요. 잠수를 타고 회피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대부분은 숨기는 게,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게 생존이었던 환경에서 자랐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감정을 표현하면 상처받거나 거부당하는 경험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게 몸에 밴 거죠. 즉, 가정이 굉장히 불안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회피형 애착 성향은 애정결핍의 한 형태인데요. 성장 과정에서 감정적 유대가 충분히 형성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커요. 이게 단순히 습관이 아니고 굉장히 오랜 시간 깊게 뿌리내린 심리적인 방어 기제거든요. 이게 흔히 말하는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말이 딱 여기에서 드러나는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그들을 바꿀 수 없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회피형 성향을 가진 사람을 변화시키려면은 그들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그들이 그 과정 자체를 회피한다는 거예요. 본인의 깊은 감정을 들여다보는 것 자체를 극도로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을 바꿀 수 없다라는 점을 인정해야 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뭘까요? 바로 그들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첫 번째로 그들의 행동을 단순히 이기적이다 혹은 무책임하다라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아, 이 사람이 힘들고 상처받은 과거가 조금 있었나 보다라는 관점으로 한번 비틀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런 측은한 시각을 가지는 게 오히려 우리의 감정과 영혼을 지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내가 매력이 부족해서, 내가 매력이 없어서, 내가 못난 사람이어서 이 사람이 나를 회피하는 걸까? 라고 자책을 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가 내가 이런 회피 성향의 사람에게 빠지게 된 거지? 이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하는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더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마인드셋을 가지게 되면은 내 본질 자체가 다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더욱 성숙한 내가 될 수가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이런 시각을 가지게 되면은 상대에게 휘둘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객관적으로 그 관계를 분석하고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압도하는 위치에 서 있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그럼에도 저는 회피형 남자와의 연애는 뜯어 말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미 사귀고 있거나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헤어지라고 하는 건 무책임한 말이겠죠. 그래도 제 진심을 말하자면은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특히 20대 초반이라면은 이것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도전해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저는 가장 큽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행인 점은 이런 사람과 한번 만나본 경험이 있으면은 다음번에는 비슷한 유형의 사람을 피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이렇게 긍정적인 관점으로 조금 바라볼 수가 있는 건데요. 결국 회피형 남자와의 만남에서도 배울 점이 있긴 있어요. 이런 사람을 만나보게 되면은 인간관계에 대한 안목이 조금 길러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회피하네 이 사람? 아, 짜증나! 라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왜 그럴까? 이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 자랐을까라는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그렇게 하면 앞으로 이런 사람을 걸러낼 수 있는 안목을 정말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똑같은 상처를 다시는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런 관점을 갖게 되고 피드백을 스스로 하게 되면은 내가 휘둘리거나 상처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를 관찰하고 분석하는 입장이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심리적으로 우위인 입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회피형 남자는 본인에게 상대가 맞춰주고 본인에게 상대가 휘둘릴 때를 가장 큰 우월감을 느끼는 포인트로 여기거든요. 하지만 내가 그를 관찰하는 입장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가 나에게 매달리는 상황 또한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회피형 남자와의 연애를 어떻게 나에게 유리하게 활용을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휘둘리는 연애가 아니라 상대방을 이용해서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회피형 남자를 만나면서 잊고 있었던 꿈이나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지 않았나요? 한번 댓글에 남겨주세요. 직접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구체화가 되는 효과가 되게 크거든요. 머릿속으로만 기억하는 거는 굉장히 빨리 날아가기 때문이에요. 적어주시면 제가 꼭 대댓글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내 남자친구가 회피형 남자인지 아닌지 체크하는 방법 영상은 곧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쯤이라면은 이미 고정 댓글에 그 영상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영상 유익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행복을 정말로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